결혼식을 하루 앞둔 밤 세영은 두 장의 편지를 봉인했다. 한 장은 지석을 위한 것이었고 다른 한 장은 오직 명지에게 남긴 마지막 인사였다. 지석아, 당신이 늘 곁에 있어줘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고마워요. 하지만 더는 같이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젠 내 길을 찾아야 할 시간이에요. 부디 당신도 당신의 인생을 살아줘요. 엄마, 이제 전 당신의 딸이 아니라 제 이름 윤세영으로 살아가려 해요. 당신이 내게 남긴 것도 많았고 빼앗은 것도 많았지만 끝까지 엄마였다는 사실만큼은 잊지 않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세영은 편지를 두 개의 봉투에 담아 떠날 준비를 마쳤다. 그녀의 눈동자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결코 식지 않는 슬픔이 있었다. 봄 햇살이 가득한 결혼식 날 아침. 하나는 드레스를 입은 채 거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드디어 이날이 왔네요. 진구는 턱시도를 매만지며 말했다. 은총이도 오늘은 제일 먼저 일어나더라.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온대. 여진은 식장 로비에서 꽃다발을 정리하며 말했다. 세영이는 오늘 올까? 지석은 손에 쥔 편지를 바라보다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에게도 아직 세영은 생생하게 살아있었다. 하나는 속삭이듯 말했다. 은총이는 괜찮을까요? 여진은 조심스럽게 되물었다. 세영이는 정말 찾을 수 있는 거야? 모두가 모르는 사이 교도소 한켠에선 또 다른 예식이 준비되고 있었다. 명진은 감방 안에서 조용히 날짜를 헤아렸다. 결혼식. 사람들이 축복에 취해 모든 경계가 무뎌지는 날. 다 되돌릴 거야. 세영이도 되찾고 은총이도 다시 내 품에 넣을 거야. 경찰서 내부 협력자를 통해 외부 경로와 탈출 타이밍을 확보한 명진은 그날 교도소 내 작업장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교묘히 감시를 빠져나왔다. 이후 창고에 숨겨둔 차량을 타고 곧장 서울로 향한다. 그녀가 처음 도착한 곳은 은총이의 유치원이었다. 은총아, 세영이 이모가 아프대. 어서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결혼식은 모두의 축복 속에 시작되었다. 하나와 진구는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서약서를 낭독했다. 하객들의 박수갈채가 울리는 가운데 여진이 조용히 주위를 둘러보다가 중얼거렸다. 은총이는 왜 안 보이니? 하나는 긴장하며 지석에게 다가갔다. 혹시 은총이 봤어요? 지석은 얼굴이 굳으며 말했다. 식장 씨씨티비를 확인해봐야겠어. 잠시 후 관계자가 달려왔다. 방금 유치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은총군 친인척이라는 여성이 데려갔다고 합니다. 신분증에 윤세영 씨 이름이 있었답니다.
세영이가? 그럴 리가 없어. 하나는 소스라치듯 몸을 떨었다. 지석은 이를 악물며 말했다. 이건 명지다. 명지는 폐허가 된 시 외곽 창고로 은총을 데려갔다. 어린아이는 긴장한 듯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다. 세영 이모는 어디 있어요? 곧 만나게 해줄게. 명지는 차갑게 말했다. 그 순간 철문이 열리며 세영이 달려들었다. 그만둬요, 엄마. 세영아. 명지는 칼을 들었다. 왜? 왜 자꾸 날 밀어내는 거야? 은총이도 너도 모두 내 거야. 세영은 울며 말했다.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당신이 말하는 소유는 사랑이 아니에요. 명지는 칼을 높이 들었고 세영은 은총을 감싸 안았다. 은총이는 지켜야 해. 날카로운 칼끝이 세영의 등에 꽂혔다. 피가 흘렀고 세영은 무너졌다. 세영 이모. 은총은 오열했다. 명지는 멈춘 듯 얼어붙었다. 왜 왜 또 날 택하지 않아? 그녀는 손에 쥔 칼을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조용히 자기 가슴에 찔러 넣었다. 이제 끝났어, 세영아. 곧 따라갈게. 세영의 장례식. 하나는 검은 옷을 입고 영정 앞에 무릎 꿇었다. 미안해, 너를 그렇게 보내고 싶지 않았어. 지석은 조용히 그녀 옆에 앉았다. 말없이 세영의 마지막 편지를 꺼내 읽었다. 내 인생은 짧았지만 사랑은 진짜였어요. 은총이를 지킬 수 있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난 충분했어요. 지켜줘요. 그 아이를, 그리고 우리들의 기억을. 여진은 울음을 삼키며 말했다. 이 아이가 지켜낸 세상 우리가 더럽히지 말자.